기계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 상태에서 어떻게 뭔가를 배울 수 있을까요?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아주 간단한 로봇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바로 이 로봇입니다. 이 친구한테 주어진 미션은 딱 하나예요. 저기 보이는 미로 안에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는 거죠. 근데 문제가 있어요. 지도는커녕 설명서 한 장 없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이 미로가 바로 로봇이 탐험할 곳이에요. 여러 개의 방으로 되어 있죠. 로봇은 S1에서 출발하고 보물은 저 끝에 S6에 있습니다. 자, 지도도 없고 규칙도 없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길을 찾으시겠어요? 막막하죠? 그럼 도대체 로봇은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까요? 맨 땅에 헤딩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 학습을 시작하는 데 필요한 아주 기본적인 도구 몇 가지를 쥐어줘야 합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첫 번째 도구는 바로 상태라는 개념입니다. 이게 되게 간단해요. 그냥 미로에 있는 방 하나하나를 상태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봇이 "아, 나 지금 S1 방에 있구나" 하고 자기 위치를 아는 것. 그게 바로 상태인 거죠. 두 번째는 행동인데요. 이것도 뭐 이름 그대로입니다. 한 방에서 문을 통해 다른 방으로 슉 하고 움직이는 거. 이게 전부 행동이에요. 예를 들면 S1에서 S2로 넘어가는 거, 이것도 하나의 행동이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 바로 보상입니다. 로봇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받는 일종의 점수 같은 거예요. 특히 목표 지점인 S6에 딱 도착하면 엄청나게 큰 보상을 받게 됩니다. 바로 이 보상이 로봇을 움직이게 하는 유일한 원동력, 그러니까 동기부여가 되는 셈이죠. 자, 그럼 로봇은 이런 경험들을 어떻게 기억하고 활용할까요? 그냥 잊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래서 아주 특별한 표를 하나 사용하는데요. 여기에 자기가 한 모든 행동이 얼마나 좋았는지를 차곡차곡 기록해둡니다. 저희는 이걸 이해하기 쉽게 로봇의 커닝 페이퍼라고 부를게요. 전문 용어로는 Q-table이라고 하는데요. 뭐 하는 역할은 똑같습니다. 각 방에서, 그러니까 각 상태에서 어떤 행동을 하는 게 얼마나 이득인지를 숫자로 꼼꼼하게 적어두는 로봇만의 비밀 노트 같은 거죠. 여기서 정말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학습을 시작하기 전에 이 커닝 페이퍼를 딱 펼쳐보면 모든 칸이 그냥 다 0이에요. 텅 비어 있죠. 이건 뭘 의미할까요? 맞습니다. 이 로봇이 지금은 정말 아무것도 모른다는 뜻이에요. 말 그대로 완벽한 백지 상태인 거죠.
자, 이제 드디어 로봇이 첫 번째 탐험을 떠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아주 아주 중요한 첫 번째 발견을 하게 될 거예요.
물론 아직은 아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냥 발길 닿는 대로 무작위로 움직여요. S1에서 S2로 가보고 또 S2에서 S3로 가보고. 그런데 S3에서 다음 문으로 딱 나갔는데 세상에 운 좋게도 목표 지점인 S6에 도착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로봇은 무려 100점이라는 어마어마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이게 바로 모든 학습의 불꽃이 탁 튀는 바로 그 시작점이에요.
자, 화면을 보세요. 이 100점짜리 경험은 즉시 로봇의 커닝 페이퍼에 기록됩니다. 보이시죠? S3 방에서 S6로 가는 행동의 가치가 0에서 100으로 확 바뀌었어요. 이게 바로 로봇이 스스로 배운 첫 번째 지식입니다. 아주 소중한 정보죠. 자, 근데 진짜 마법 같은 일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아니, 고작 한 번 성공한 이 경험이 어떻게 미로 전체를 공략하는 지혜로 바뀔 수 있을까요? 이게 핵심이에요.
이제 로봇은 확실히 알게 됐어요. 아, S3 방은 되게 좋은 곳이구나. 왜냐고요? 거기서 딱 한 발짝만 더 가면 100점짜리 대박 보상이 있다는 걸 이제 아니까요. 이 깨달음이 바로 다음 학습을 위한 아주 결정적인 단서가 되는 겁니다.
로봇은 아주 간단한 규칙에 따라서 이 커닝 페이퍼를 업데이트해요. 자, 어떤 행동의 가치는요, 지금 당장 받는 보상 더하기 그 행동 덕분에 도착한 다음 방에서 기대할 수 있는 최고의 보상이에요. 근데 미래의 보상은 약간 뭐랄까 할인을 좀 합니다. 여기서는 그 가치의 절반만 가져온다고 생각해보죠. 이게 바로 학습 규칙이에요.
자, 그럼 다음 탐험을 상상해 볼까요? 로봇이 다시 S2 방에서 S3 방으로 갔어요. 그럼 이제 커닝 페이퍼를 딱 꺼내서 업데이트를 하겠죠. 이렇게요. S2에서 S3로 가는 건 당장 받는 보상은 0점이네. 하지만 S3에 가면 100점짜리 기회가 있잖아. 미래 가치니까 절반만 가져와서 좋아, 이 행동의 가치는 50점으로 기록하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보세요. S6에 있던 100점의 가치가 S3를 거쳐서 이제 S2까지 쭉 퍼져나간 거죠. 왼쪽이랑 오른쪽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모든 게 0이었던 텅 빈 커닝 페이퍼가 이제는 이쪽으로 가면 좋은 일이 있을지도 몰라 하는 중요한 단서들로 채워지기 시작한 겁니다. 정말 엄청난 발전이죠.
자, 이제 이 과정을 수백 번, 아니 수천 번을 반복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S6에서 시작된 그 100점이라는 보상의 가치가 마치 물감이 물에 번지듯이 미로의 모든 길목으로 거꾸로, 거꾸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커닝 페이퍼의 모든 빈칸들이 점점 더 정확하고 유용한 값들로 꽉꽉 채워지는 거죠.
그럼 이 길고 지루해 보일 수 있는 반복 학습이 마침내 끝났을 때 우리의 로봇은 어떻게 변해 있을까요? 드디어 전문가가 탄생할 시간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마침내 완성된 마스터 커닝 페이퍼예요. 이제 모든 방에서 어떤 문으로 나가는 게 보물로 가는데 얼마나 더 좋은 선택인지 숫자로 완벽하게 정의된 최종 공략집을 손에 쥔 겁니다. 이제 로봇은 더 이상 길을 헤맬 필요가 전혀 없어요. 어느 방에 있든 그냥 이 커닝 페이퍼를 보고 제일 점수 높은 행동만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보물로 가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길, 즉 최적의 경로니까요. 누가 가르쳐 준 게 아니라 로봇이 스스로 이 길을 찾아낸 겁니다. 그런데 이 단순해 보이는 미로 찾기 원리가 사실은 정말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복잡한 게임을 마스터하는 인공지능 있죠? 그리고 공장에서 착착 움직이는 로봇팔의 동선을 최적화하는 기술, 심지어는 도시 전체의 교통 흐름을 관리하는 스마트 시티 기술까지. 이 모든 것의 핵심에 바로 오늘 우리가 본 보상을 통한 학습 원리가 숨어 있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계가 그저 잘했다는 칭찬, 즉 보상 하나만으로 스스로 미로를 탈출하는 최적의 방법을 깨우칠 수 있다면 과연 기계가 배울 수 없는 것의 한계는 어디까지일까요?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마주하게 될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